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오래간만입니다.
아, 예, 오래간만입니다.
네.
무배당입니다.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베스트셀러 작가고요. 지금 교육 사업하고 있어요. 부자가 되려면 첫 번째, 부자 되십시오.
부자 되는 방법.
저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부자가 됐으면 좋겠어요. 6번 연속 베스트셀러를 만든 작가는 대한민국 제가 유일해요. 제자들이 너무너무 열심히 잘해줘가지고 지금은 기업들하고 또 기관들하고 콜라보 많이 하고 있습니다.
제가 옛날에 뵀을 때는 맛 칼럼니스트로 유명하셨잖아요.
예. 오래 했었죠. 칼럼니스트를 하다가 전국에 있는 맛집들을 취재를 하다 보니까 성공한 집이 있고 망한 집이 있고 차이가 크더라고요. 근데 그걸 이제 취재를 하면서 오래 했던 노하우들을 이제 쭉 정리를 했었는데 저만 알고 있기 아깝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그때 냈던 책이 장사의 신이라고 하는.
아, 맞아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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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 대한민국을 떠들썩하게 했던.
제가 장사의 신이라는 건 아니고 진짜 전국에 있는 기라성 같은 전국의 장사의 신들의 노하우를 적었던 내용인데 너무 많이 사랑을 해주셔가지고 그 뒤에 장사는 전략이다라고 하는 책을 냈고, 이제 그게 계속 연속적으로 이제 베스트셀러가 되면서 대학, 대학원, 기업 이런 데서 강의를 하다가 김유진 아카데미라는 걸 통해 가지고 제 사업을 하고 있어요. 전국에 아카데미 7개 정도 있습니다.
저희 무배당 공식 질문이 있습니다.
네.
수익이 어떻게 되시나요?
아, 수익이요. 강의를 통해서 나오는 게 있고, 인세가 있고, 컨설팅 하는 게 있고, 뭐 투자한 브랜드들이 한 10여 개 되다 보니까 거기서 이제 배당 받는 거 있고, 그래서 두 자릿수 정도는 <laughs> 버는 것 같아요. 한 10억 정도?